네, 반갑습니다. 발성의 모든 것 보이스 디자인 손창현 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, 예고드렸던 대로 어, 스타카토에 대한 일 강을 시작할 거예요. 어, 스타카토라는 개념을 언급하는 순간 앞으로 굉장히 긴 여정을 지나게 될 것이다, 떠나게 될 것이다 라는 거를 미리 예고해 드립니다. 왜 그러느냐? 우리가 알고 있는 발성과 노래 그 개념의 중심에 무조건 스타카토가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부품 하나하나가 모여가지고 어떤 하나의 장치들이 되고 그 장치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완성체가 되는 것처럼 그 중심에는 스타카토가 있다. 얘를 중심으로 나사 하나씩 다 모여들고 얘를 중심으로 뼈대가 완성되고 껍데기가 완성이 돼가지고 뭔가 하나의 완성체가 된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스타카토가 뭐길래 이렇게 거창하게 쌤이 얘기를 할까? 음, 거창하기만 한 게 아니라 장황하기까지 해요. 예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파사조부터 시작해서 뭐 마스케라다, 뭐 칸타렐란도다, 뭐 메짜보체다, 소토보체다, 뭐 팔세토다, 아무튼 모든 것들이 이 스타카토라는 기술의 중심을 가지고 유기적으로 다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는 대주제가 아니라 소주제로 갈 거예요. 뭐 스타카토 일 다시 일, 일 다시 이, 뭐 그리고 그 사이에 소주제에 대한 카테고리를 또 집어넣겠죠. 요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고요. 어, 제가 어디까지 오픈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예, 얘기하다 보면 어디까지 오픈할 수 있을지. 그리고 저는 제가 올린 영상을 다시 안 보거든요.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뭔 얘기했는지 기억을 잘 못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했던 얘기 또 하더라도 아, 그만큼 중요하구나, 뭐 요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했던 얘기를 또 하지는 않을 거예요. 많이. 그럴 일은 거의 없고, 제가 생각할 때 했던 얘기를 또 했단 얘기는 기억을 못해서 또 한 게 아니라 그만큼 중요하다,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어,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요. 그러면 우선 발성이나 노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스타카토에 대한 개념은 뭐냐 이거죠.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봐요. 제 수강생들한테도 물어보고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한테도 물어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스타카토가 뭐냐라는 거에 대한 물음을 던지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이렇게 대답하는 것 같아요. 끊어치는 거다. 예. 끊어치는 거다. 예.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? 예, 스타카토. 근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안 맞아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반은 맞는다는 건 뭐냐면 결론적으로 끊어치는 게 맞아요. 근데 스타카토의 진짜 개념은 짧게 치는 겁니다. 짧게 치는 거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. 짧게 치기 때문에 끊어쳐지는 거다. 예.
끊어치려고 끊어치는 게 아니라 짧게 치기 때문에 그 결과로 끊어쳐지는 게 나오는 거죠. 예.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. 아무튼 지금부터 되게 어려운 개념이 나올 거예요. 근데 이걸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노래 연습하시는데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럼 뭘 짧게 치는 거냐 이거죠. 뭘 짧게 치는 거냐. 악기 하시는 분들한테 스타카토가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좀 제대로 잘 배운 분들은, 제 제자 중에도 있습니다만 이분의 일의 속도로 짧게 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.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온 거죠. 예. 이분의 일의 속도, 어디까지, 어떻게 이분의 일의 속도, 결국은 우리가 얘기하는 최종 브릿지까지 도착하는 시간을 평소에 한 시간이었으면 그거를 반으로 줄이니까 삼십 분, 삼십 분으로 줄여라 이거예요. 이게 좀 이해가 안 갈 수 있는데 굉장히 이해가 쉽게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. 평소에 제가 집에서 나와가지고 뭘 사러 편의점까지 가는데 십 분이 걸려요. 예. 근데 그거를 오 분으로 줄이란 얘기예요. 예. 그럼 이걸 대입을 해볼게요. 집은 어디예요? 아포조가 되겠죠. 아포조의 위치는 당연히 여겨야 돼요. 그러니까 내 집이 좋아야 돼요. 튼튼하고. 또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면 끝도 없으니까 일단 오늘 개념에 대한 개요를 좀 해야 되니까 일단 패스합니다. 그래서 집은 아포조가 되겠죠. 여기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올라오는 호기압은 내가 되는 거예요. 내가. 그래서 쫄쫄 빵 해가지고 어 쫄쫄쫄쫄 왔어요. 그래서 편의점은 어디예요? 비강 포인트와 경구개 코너가 됩니다. 예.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멀어요. 아, 집에서 걸어가지고 편의점까지 십 분 걸리면 되게 먼 거 아니에요? 예. 그렇게 개념으로 생각하셔야 돼요. 예. 그래서 어쨌든 오 분이 됐던 십 분이 됐던 내가 편의점까지 가면 돼요. 가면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편의점까지 집에서 나와서 가는 길에 자꾸 짓궂은 친구들을 만나요. 예. 짓궂은 친구들이 방해를 해요. 이렇게 가고 있는데 뭐 팔을 걸리고 막 막고, 심지어 어떻게 하냐면 너 뭐 사러 가? 그래서 어, 나 뭐 쪼리뽕 뭐 이렇게 너무 올드하나? 새우깡 아니야. 마이쮸 마이쮸 사러 가는데 그러면은 어 마이쮸 좀 아까 내가 편의점에서 사온 거 있으니까 내가 나한테 사면은 백 원 싸게 줄 테니까는 나한테 사 이래버려요. 뭐 누굴 만난 거예요. 예, 그 친구를 만나가지고. 그래서 얘한테 백, 백 원 싸게 사가지고 마이쮸를 사버렸네? 이를테면 뭐, 뭐 영국에 걸렸다. 영국에라는 친구를 만났다. 그럼 영국에까지만 파사조가 된 거예요. 예. 어떤 얘기인지 이해가 가시죠? 예. 그냥 영국에까지 파사조가 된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어디까지 파사조를 해야 돼요? 비강 포인트, 예. 그 다음 경구 코너, 예, 여기까지 파사조가 돼야 되잖아요. 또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후두라는 친구도 있고 편도라는 친구도 있고 연구개라는 친구도 있고 상인두, 중인두, 하인두라는 친구도 있고 걔들 통째로 뭐 인두강이다, 뭐 인두벽이다, 뭐 후두벽이다 별 얘기를 다 하고 있죠. 이관까지 나와요 나중에는. 아무튼 뭐 이거 차치하고 그렇다 하고, 또 문제는 얘들이 형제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를테면 편도라는 친구는 혀뿌리라는 큰 동생이 있고 혀끝이라는 작은 동생이 있어요. 또 후두라는 애는 또 어떤 애가 있고 어떤 애가 있고 아무튼 형제가 되게 많아요.
그러니까 누구 애한테 하나 걸리면 그 형제들까지 득달같이 달려들어가지고 내가 편의점까지 가는 길을 기를 쓰고 막는 거예요. 예. 그러면 내가 그 편의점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그 몇 가지를 잠깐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 내 몸이 가벼워야 될 거 아니에요. 예. 그러니까 편의점까지 빨리 가야 되는데 막 모래주머니 막 덕지덕지 차고 있고 막 옷을 막 몇 겹을 껴입고 내 몸무게가 막 한 이백 킬로그램 나가고 이런 편의점까지 어떻게 빨리 가냐고요. 못 가요. 예. 그래서 첫 번째로 내 몸을 가볍게 만들어야 되고, 두 번째로 다른 친구들이 나를 잡을 수 없을 정도로 빨리 가야 돼요. 예. 그게 이제 진짜 스타카토 개념이 되는 건데, 그거 일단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어쨌든 두 번째로 다른 애들이 나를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최대한 빨리 가버려야 돼요. 그리고 세 번째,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, 길. 아까 얘기한 친구들한테 걸리지 않는 길로 돌아가면 돼요. 근데 돌아가면 선생님 편의점까지 너무 먼데요. 그래서 최대한 돌아가지 않는 방향으로 아슬아슬하게 지나칠 수 있다거나 그 친구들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속도로 지나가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길이 중요합니다. 결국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되게 많아요. 크게 지금 세 가지만 말씀드렸는데, 내 몸이 가벼운데 거기에서 더 최적화되게 빨리 뛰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? 집에서 도움닫기 하면 되잖아요. 빵! 예. 도움닫기에서 순간 스피드 올려고 빵! 나가는 방법이 있죠. 그 다음 뛰기도 싫으면은 자전거를 사면 돼요. 아니면 자동차를 사든가. 예. 뭐 이런 식으로 내 몸이 자동차가 되던가 내 몸이 자전거가 되면 돼요. 예. 그리고 또 자전거도 그냥 기어 없는 자전거냐, 아니면 뭐 이십사 단 기어냐, 자동차도 그냥 일반적인 승용차냐, 아니면 포르쉐나 뭐 람보르기니 같은 슈퍼카냐, 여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. 너무 많은 얘기를 해가지고 까딱 잘못했다가는 막 개념이 무너지거든요. 여러분들이 에이아이가 아니잖아요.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확 얘기해버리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니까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. 하나씩 하나씩 최대한 오픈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차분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어, 귀담아 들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제가 일전에 올려놨던 영상들이 몇 가지 있어요. 뭐 어택에 관한 것들, 마스케라, 뭐 아무튼 여러 개를 올려놓은 기억이 있으니까 그거를 찾아가지고 체크하시면 상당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개념, 예, 스타카토에 대한 개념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단저 새벽에 가끔 카톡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음, 그거는 제가, 그러니까 음악 좋아하시고 음악 하시는 분들 뭐 낮밤 바뀌고 하는 거는 제가 이해를 하는데, 그래도 뭐 밤늦게나 새벽에 카톡 주시면 제가 그건 답변을 못 드려요. 예, 그 웬만하면 카톡 주지 마시고 댓글 주세요. 댓글. 예.
자, 어쨌든 오늘은 스타카토 일 다시 일 번 개념, 예, 스타카토의 개념에 대해서 예, 설명을 드렸습니다. 어, 왜 해야 되는지를 다음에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굉장히 좀 긴 여정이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발성의 기술들이 이 스타카토 하나를 중심으로 다 묶이니까요. 어, 굉장히 집중해서 귀담아 듣는 게 아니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까지 발성의 모든 것 보이스 디자인 손창현 쌤이었습니다.